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프랑스의 아주 유명한 천재 작곡가 생상스가 작곡한 곡 중에서 백조라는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피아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상스가 작곡한 어, 이 백조라는 곡은 원래 동물의 사육제라는 곡, 큰 곡 중에 한 곡이에요. 그래서 이 동물의 사육제는 생상스가 이 각각의 동물들을 어, 음악으로 표현한 곡들입니다. 그래서 열네 곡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생상스가 만든 동물의 사육제 안에는 열네 곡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아주 유명한 한 곡이 바로 이 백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열네 곡이 전체가 뭐 다 동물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 중에서는 뭐 피아니스트도 있어요. 어, 그런 곡도 있는데 대부분이 다 어, 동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생상스가 작곡한 동물의 사육제 중에서 백조라는 곡을 오늘 배운다. 그리고 이 백조라는 곡이 굉장히 유명한 곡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곡에 대해서 어, 동물의 사육제 중에 한 곡이다 라는 것을 알고 치면 더 좋겠습니다. 자, 악보를 보면은 맨 위에 어, 안단테라고 쓰여져 있지요. 그쵸? A N D A N T E 이렇게 해가지고 안단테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백조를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아하고, 그쵸? 몸짓이 우아하고 막 서두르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우아하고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유유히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이 안단테라는 곡, 어, 빠르기는 느리게가 되는 거죠. 막 빠르게 느낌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단테는 느리게라는 어, 빠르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안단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또 어, 오늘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 어, 백조를 생각하시면서 어, 피아노를 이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시가 나오면은 자, 시 플랫을 해서 왼쪽으로 반음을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시 플랫 이렇게 해주고 사분의 삼 박자. 그래서 한 마디 한 칸 안에 사분음표가 세 개씩, 그리고 혹은 어, 세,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한 마디 안에 세 박자로 채워지는 규칙들이 어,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박자도 생각하시면서 또 악보를 보면, 자, 첫음이 높은 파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파, 미, 라, 레, 도, 파, 솔, 둘, 은, 라, 시. 여기에서는 솔이 지금 붙임줄이죠. 그래서 솔, 둘, 은, 라, 시, 은은 그냥 어, 속으로만 카운트하고 손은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에 이렇게 phrasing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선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파, 미, 라 끊지 않고 파, 미, 라, 레, 도, 파, 솔, 올라, 시까지 한 호흡으로 여러분들이 손이 끊어지지 않고 한 호흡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백조가 백조가 너무 아름다워 이런 식으로 말을 붙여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말을 가사말을 아무거나 붙여서 끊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결 연결되도록 여러분들이 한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줄은 레, 둘, 미, 파 하고 그 다음은 여기서 손을 일 번으로 바꿔서 왜? 우리가 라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계속 일 번, 일 번, 일 번으로 다리 다리를 만들어줘서 끊어지지 않도록. 그쵸? 그래서 레, 둘, 미, 파, 솔, 라, 시 플랫 하고 도, 레, 미 하고 라, 둘, 셋, 붙임줄 하나 쉬고 쉬고, 그쵸? 쉼표가 두 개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면은 왼손이 지금 파라, 도라, 도라. 자, 이렇게 해서 F 코드가 됐죠. 그래서 파라, 도라, 도라, 어, 끝에 지금 파라, 도라 하고 한 번 더. 자, 홀수기 때문에 우리가 파라, 도라 하고 그냥 끝에 그 리듬을 한 번 더 이렇게 붙여주는 형식으로 좀, 어, 초급 단계에서는 요런 반주 패턴을 많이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파 할 때 파라, 그리고 미 칠 때 도라, 라 칠 때 또 두 개씩, 그리고 왼손 레, 도, 파, 여기도 레 할 때 두 개 넣고 도 할 때 도라, 또 파 할 때 이렇게, 그리고 솔 <clears throat> 다시 여기서 솔 할 때 왼손이 파, 시 플랫, 레, 시, 레, 시입니다. 그래서 파, 시 플랫, 레, 시 한 번 더잖아요. 그래서 솔, 둘, 셋, 넷 치고 끄듬에 라와 맞춰서 시 플랫, 따, 다, 나, 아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래서 파, 미, 라, 레, 도, 파, 솔, 끄듬에 맞추고 둘, 셋, 그리고 레 할 때 자 이렇게 씨 세븐 코드죠. 그래서 도, 미, 시 플랫, 도, 미, 시 플랫, 미, 시 이렇게 레 하면서 도, 미, 시, 미 치고 시 플랫 칠 때 미, 파 이렇게.
이렇게 치고 그 다음 도 다시 치면서 솔, 라, 그리고 미 칠 때 시 플랫 도, 또 시 플랫 치면서 레, 미 이렇게 레 왼손 치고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라 하면서 파, 라, 레, 라, 도, 라. 여기서는 파, 라, 레, 라 하고 또 그 다음 한 칸 내려와서 도, 라. 그 다음은 오른손은 붙임줄이기 때문에 치지 않고 왼손만 다시 파, 라, 레, 라, 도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라, 도, 도, 라, 왼손만 파, 라, 레, 라, 도 이렇게. 그럼 그 다음은 또 파, 미, 라, 레, 도, 파. 그 다음은 솔에 샵이 있죠. 그럼 솔을 오른쪽으로 반음 올려서 솔, 샵, 둘, 셋, 라, 시는 원래 플랫인데 여기서는 내추럴 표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음, 그냥 시 플랫 말고 원래 시를 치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은 또 미, 이, 파, 솔, 라. 자, 여기서도 미 친 다음에 파샵, 솔샵. 자, 지금 검은색이 두 개가 바로 연이어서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미, 이, 파, 솔, 라 또 바꿨죠. 손을 일 번으로. 그리고 시, 도, 레 하고 또 일 번으로 바꿔서 미, 파샵, 솔샵 또 검은색 나왔죠. 자, 여기서 이렇게 미, 이, 파샵, 솔샵 하고 라, 시, 도, 레 또 미, 파샵, 솔샵 하고 줄 두 개. 도, 둘, 셋 붙임줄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자, 미에서부터 계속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여기 파샵, 솔샵이 두 번 이렇게 나온다. 요거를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 또 파라, 도, 라, 도, 라 왼손이 그죠? 그래서 파, 아, 미, 라, 아, 레, 도, 오, 파, 아. 그리고 솔샵 갈 때 왼손이 이렇게 파, 시 플랫 아니고 시로 파, 시, 레, 시, 레 하고 시 할 때 라. 그리고 오른손도 시 제자리죠. 시 할 때 왼손이 미, 솔, 샵, 왼손이 미하고 솔, 샵, 레, 솔, 샵, 레, 솔, 샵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솔 샵 레, 솔 샵 레, 솔 샵. 그리고 오른손이 미 칠 때 둘 다 미, 양손 미입니다. 그래서 왼손 라, 도, 미죠. 그래서 라, 미 칠 때 라, 미, 라, 도 다 치고 미, 라, 도 치면 오른손이 파샵, 그리고 라 칠 때 솔, 라 이렇게 해서 미, 파샵, 솔, 라. 그쵸? 왼손이 세 개를 다 치고 오른손, 양손 나오고, 그리고 또 시, 도, 미 치면서 솔 샵, 레, 미, 그리고 파, 솔 이렇게. 아니면 미, 파, 솔, 라, 시, 도. 저는 여기에서 손 바꿨는데 레, 미, 파, 솔 이렇게 미, 파, 솔, 라 두 개, 그리고 솔 샵 할 때 저는 일 번 여기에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도를 칠 때 혹시 미스터치 날 수 있으니까 책에 나온 대로 미, 파, 솔, 라 바꾸고 시, 도, 레 일 번으로 이제 바꾸고 레 칠 때 검은색 두 개 하고 도를 안정적으로 미, 라, 도, 라, 도, 라 하고 미, 시 플랫, 시, 도, 시, 도, 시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오른손 도, 라, 파, 레, 미, 파, 도, 둘, 셋, 레, 미, 둘, 셋, 또 시 플랫, 시, 솔, 레 돌려서 손이 없죠. 시, 솔, 레 했는데 손이 없으니까 이 번으로 돌려서 시 플랫, 도, 레, 미 플랫 검은색 하고 이제는 미 제자리 미, 둘, 셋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도 할 때 왼손이 파라 도라 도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도라 파 이렇게. 자, 손이 막 이렇게 다 끊어지면 안 됩니다. 지금 위에 phrasing 표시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다, 한 문장, 한 문장. 그래서 이 긴 줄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같은 호흡을 유지를 하면서 음악이 연결 연결 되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그게 바로 레가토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 칠 때 파라, 그리고 라 칠 때 도라, 이 번으로 파 칠 때 도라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레 하면서 파, 솔 샵, 시 제자리, 그리고 파 할 때 시, 솔 샵 이렇게 도라 파 레 미 파 이렇게 하고, 도 칠 때 미 하고 시 플랫 도 시 도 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도 시, 도 끄듬에 레하고 시 플랫 만나서 미, 미 칠 때 미, 시, 도, 시, 도, 시 이렇게 도, 라, 파, 레, 미, 파, 도, 오, 오, 레, 미, 둘, 셋. 그리고 시 플랫 가면서 왼손은 미, 솔, 시 플랫, 레, 시, 레, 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시, 솔 할 때 레, 시, 레 하면서 레, 시. 손이 이제 없으니까 돌려줍니다. 연결. 솔, 시 플랫, 도, 오, 레, 에. 그리고 미 플랫 할 때 솔, 도, 미 플랫, 미, 도, 미, 도 이렇게. 미 플랫 하면서 솔, 도, 미, 도, 미, 도 하고 미는 제자리 이제 갑니다. 미, 미 하면서 미, 시 플랫, 미, 시, 미, 시 이렇게. 자, 요 두 줄이 왼손이 좀 어렵지요. 그래서 오른손이 한 문장 한 문장 연결, 연결. 하나, 둘, 셋, 미 제자리 하면서 어, 그 다음은 또 이제 처음이랑 거의 똑같죠. 파, 미, 라, 레, 도, 파, 솔, 둘, 셋, 라, 시, 연결. 노래가 계속 한 문장 미, 파 돌려서 연결, 시 또 돌려서 계속 안 끊어지도록 음악을 유지시켜 줍니다. 그리고 시 플랫 파하고 둘, 셋, 라, 파, 둘, 셋 이렇게입니다. 자, 그러면 파, 미, 라 또 똑같아요. 파라, 도, 라, 도, 라. 그래서 파라, 미 할 때 도, 라, 라, 아, 레, 도, 오, 파, 아. 그 다음에 솔 할 때 파, 시 플랫, 레, 시, 레 하고 시 플랫 하고 시 플랫, 둘, 레, 시, 레. 그리고 레 갈 때 도 할 때 도, 미, 시, 솔, 시니까 레 치면서 도, 미, 시 플랫, 미, 그리고 시 플랫, 미, 파. 또 연결해야 되니까 일 번으로 다리 만들어줍니다. 솔, 라, 시 플랫, 도 하고 시 플랫 하면서 레, 미, 그리고 라, 파 요렇게 파, 라, 도, 라, 도, 라. 그 다음은 시, 파.
시 플랫, 레 플랫, 시, 레, 시. 여기 두 개 검은색 연이어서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파, 시 플랫 하나, 둘 하고 파도 라파 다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오른손이 라파, 시파, 다시 라파. 그래서 한마디로 얘랑 요것만 지금 왔다 갔다 차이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오른손과 왼손을 천천히 맞춰보시면서 우아한 백조를 연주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우아한 백조를 연습을 어, 해보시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